네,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2025년 2월 14일 드론 자격시험 구술평가관에 나왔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5문항 정도 해서 1인당 실기시험이 끝난 후에 5개 정도의 문항을 물었고요. 중첩되는 부분도 있고 조금 조금씩 바뀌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애매한 게 뭐냐면 노탐에 대해서 설명을 하세요라고 처음에는 질문을 하시다가 나중에는 항공고시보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세요 라고 하니까 교육생들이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노탐은 항공고시보 이렇게 외웠는데 항공고시보로 설명을 해보라고 하니까 당황하는 거죠. 괜찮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어려운 건 아닌데 충분히 교육생들이 다 알고 있는데 좀 당황해서 답변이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대략적으로 일반적으로 많이 나오는 그런 문제들 위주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하나 보시면 안전성 인증검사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이제 검사의 종류가 어떻게 되느냐, 안전성 인증검사의 종류가 어떻게 되느냐, 네 가지가 있죠, 그죠? 안전성 인증검사의 종류는 어떻게 됩니까? 초도, 수시, 정기, 재검사, 이렇게 네 개가 있죠, 그죠? 처음에 이제 출고가 될 때, 우리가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출고될 때 검사를 받고 나오고, 수시는 2년마다, 그리고 구조 변경이나 여러 가지 사고가 나서 어떤 큰 변화가 있거나 장치의 개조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이 필요할 때, 그래서 가급적으로 교육원은 특별하게 변화를 안 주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원래 처음에 안전성 인증검사 받을 때 있던 그대로 최대한 유지를 하려고 하고요. 만에 하나 특정한 부분이 있다가 없어지면 시험 칠 때 그것도 그 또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처음에 안전성 인증검사 받을 때 그 기준 그대로 기체가 유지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종자 다음은 조종자 준수사항에 대해서 6가지를 이야기하세요. 아니면 3가지로 생각나시는 대로 설명을 해보세요. 이렇게 되죠. 일반적으로 뭐 인구 밀집 지역 많이 나오고, 낙하물 아니면 고도 150m 이상 비행하지 말고 150m 미만으로 비행하고, 이상하고 미만 잘 언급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뭐 음주 약물, 마약류, 뭐 그런 것들이 있죠. 비행금지 구역 내에 비행하지 말고, 뭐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이 사항은 기본적인 조종자 자격시험이잖아요. 초경량 비행장치 무인 멀티콥터 조종자 자격, 조종자로서 지켜야 될 가장 기본적인 준수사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답변을 못한다, 그 사람은 시험을 떨어져야 됩니다. 떨어져야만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기본이 아무것도 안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사항들은 무조건 알아야 된다. 나 아버지 이름이 뭐고 하고 똑같습니다. 아버지 이름을 모르는 거 똑같아요. 그죠? 다음은 P73 비행금지구역에서 P73을 설명을 하세요 라고 답을 했습니다. 아직도 P73 하면 청와대라고 하시는 데가 있을까요? 작년까지는 봤었습니다. 저도 P73 청와대 깜짝 놀랐습니다. 전혀 교관들이 관심이 없는 거죠. 유인물도 바꿔주지도 않고. P73이 어디예요? 용산 대통령 집무실과 사저. 반경은 2 nautical mile 3.7km 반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담당은 수방사에서 담당을 하죠. 수도방위사령부. 자, 다음은 NOTAM입니다. 아까 항공고시보 이야기했는데 NOTAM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세요. 뭐 보통 NOTAM이면 항공고시보라고 이야기하고 유효기간이 3개월. 그죠? 항공 종사자들에게 항공안전관에 새롭게 생기는 신설, 변경, 어떤 그러한 내용들을 즉시에 알려져야 될 전자통신문 수단으로 알려지는 내용이라고 고시보라고 말씀을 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뭐 이륙 중 비정상적인 상황 시 대응하는 요령. 이륙 중에는 비행간의 어떤 상황과 이륙 중에 두 가지 상황이 있죠. 그죠? 비행간의 상황에서는 주변에 큰 소리로 외치고 사람들이 준비할 수 있게끔, 때로는 피해야 되는 상황들이 생기니까 다 인지할 수 있게끔 만든 후에, 쉽지 않습니다. 이게 너무 찰나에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인지를 시켜주고 신속하게 내가 조정을 해서 데리고 올 수 있으면 GPS로 그냥 데리고 오시고, 근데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GPS 오류나 다른 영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세 제어 모드로 바꿔서 기동을 시키는데, 만약에 확실하게 데려올 자신이 없다, 안 된다 그러면 최대한 사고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나무나 부딪힐 수 있는 곳에 부딪혀서 추락시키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물론 큰 돈을 들여서 특히 방지하는 드론 같은 경우에는 뭐 1,000만 원이 넘는 비용이 들어가는 기체인데, 뭐 잘못 부서지면 견적이 몇백만 원씩 나올 수도 있죠. 그죠? 특히 수장시키거나 쇼트 나면 엄청나게 많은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순간 잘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쉽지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못하는 어떤 그런 상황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게 금방이에요. 1, 2초 상간에 그냥 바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판단을 잘 하시고, 그래서 음주 비행 하시면 안 되고 정확하게 현명한 비행을 될 수 있도록 평소에 비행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이륙간에는 문제가 생기면 비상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요. 이륙을 포기하고 신속하게 착륙한 후 기체 점검을 한다. 뭐 기체 점검, 뭐 우리 하듯이 프로펠러 이상, 뭐 모터 이상, 뭐 붐 이상, 뭐 그거 할 것 같으면 의미가 없겠죠. 그죠? 실제적인 제대로 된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죠? 프로펠러 다 분리하고 변속기라든지 FC 이상인지 어떤지 해서 프로그램에 물려서 상태도 확인을 해야 되고, 필요시에 따라서는 뭐 calibration이라든지 다른 작업을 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FC라든지 변속기가 교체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뭐 차후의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전성 인증검사의 유효기간은 어떻게 되느냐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안전성 인증검사에서 좀 검사 종류, 유효기간, 뭐 어디서 하느냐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유효기간은 어떻게 돼요? 옛날에는 사업용은 1년이고 개인은 2년이고 막 그랬죠. 그죠? 그래서 난리 났었습니다. 그죠? 교육원에서 민원도 들어가고. 그래서 일괄 전부 다 2년으로 다 바뀌었죠. 유효기간은 2년입니다. 그리고 조종자 준수사항, 그리고 P73 노탐, 이륙 중 비상상황 대처 요령, 이륙 포기하고 신속히 착륙하고 기지 점검한다. 요런 똑같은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두 명이 그렇게 끝났습니다. 그럼 세 번째는 안전성 인증검사 또 나옵니다. 이걸 받지 않았을 때 벌칙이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됩니까? 당황하십니까? 조종자 준수사항은 안 지키면 과태료 최대 300만원, 조종자 증명, 그러니까 자격증이 없이 비행했을 때는 최대 400만원 과태료까지 생각했는데 안전성 인증검사 물으니까 모르죠. 그래서 3, 4, 5. 제가 늘 이야기하죠. 300만원, 400만원, 500만원까지 기억을 하셔야 된다고. 그 500만원이 안전성 인증검사를 받지 않았을 때 500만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아시겠죠? 500만원의 과태료. 뒤쪽에 과태료인지 벌금인지 꼭 잘 이야기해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조종자 준수사항에서 음주, 마약, 환각물질, 대부분 그 통합해서 주류라고 하는데 그 주류를 섭취했을 때 벌칙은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됩니까? 기억이 쌈쌈해지죠. 쌈쌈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3, 3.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벌금이 부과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비행금지구역에서 P61번부터 2번, 3번, 4번, 5번 원전 관련되는 비행금지구역의 명칭과 지역과 원전 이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라고 했습니다. P61 부산 고리, P62 경주 월드 생각하면 돼요. 경주 월성, P63 주님의 한빛 영광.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좀 더 잘 할 수 있습니다. 한빛 영광 외우기가 좋아요. 주님의 한빛 영광.
그죠? P63 한빛 영광, P64 한울 울진, 울진의 한울 원전, P64, P65는 대전 원자력 연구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바뀝니다. 노탐은 노탐이라는 이야기가 안 나오고 항공 고시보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세요. 뭐 동일한 내용입니다. 노탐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륙간의 비상조치 요령 이렇게 또 나왔고요. 다음은 이제 다음 분 넘어가서 안전성 인증검사의 기준 어떻게 되느냐. 어떤 기체를, 어떤 무게가 되는 기체가 안전성 인증검사를 받느냐. 어떻게 됩니까? 무게가 딱 나와야 되죠. 25가 나오면 안 돼요. 최대 이륙 중량 25kg 초과 되는 기체에 대해서 안전성 인증검사를 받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시면 됩니다. 그 말은 일종 기체는 무조건 안전성 인증검사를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하고 연계해서 운용하신 기체의 최대 이륙 중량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안전성 인증검사를 받은 게 맞습니까? 정말요? 받은 거 맞아요? 자꾸 물으면 교육생들이 어떻게 이야기하느냐면, 교관님이 받으셔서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황하시면 안 돼요. 편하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25kg 초과 최대 이륙 중량. 자, 항공고시보에 대한 설명, 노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되고, 그 문제가 나올까요? 이륙간 비상조치 또 나오고, 조종자 준수사항 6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 자, 여기서 이제 또 하나 또 바뀝니다. 지방항공청 세 가지가 있죠, 그죠? 우리는 지금 천안이니까 어디에 관할입니까? 서울지방항공청. 부산이나 대구나 뭐 울산이나 광주 같은 경우에는 부산지방항공청 이렇게 되겠죠. 좀 애매한 부분들은 전라북도와 남도를 나누면 됩니다. 전라북도는 서울지방항공청, 전라남도는 부산지방항공청. 그리고 서울지방항공청에 관계되는 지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세요라고 질문을 하셨는데, 뭐 경인지역, 경기도 인천, 서울, 강원도, 충청, 대전, 세종, 전라북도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돼요.
그러면 또 부산지방항공청 관할 어떻게 되느냐? 광역시가 많죠, 그죠? 경상남북도, 그리고 전라남도, 울산광역시, 대구광역시, 광주광역시, 부산광역시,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라남도, 제주는 제주지방항공청은 그냥 제주도만 단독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각 지역의 교육원이 위치되어 있는 지역 관할이 뭔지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KV가 나왔습니다. KV. 모타의 KV가 나오죠. 기체가 크면 클수록 KV 값이 작고요. 대신 힘이 커지고, 모타가 작으면 회전이 빠르게 KV 수가 빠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레이싱 드론은 KV가 빠르고요. 방제용 드론은 KV가 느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KV는 상수값으로 1V당 분당 모타 회전수를 이야기합니다. 이게 이제 그 조종자 시험 구술에서 프로펠러와 KV 했던 그 파트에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체 규격 그쪽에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2월 14일 날 구술 시험에 대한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이야기했는데, 겹치는 내용이 조금 있습니다. 그죠? 한 3개 정도는 다 겹치고 한두 개씩만 좀 바뀐 어떤 그런 상황이었지만 늘 그렇지도 않습니다. 시험을 보다 보면 하나도 같지 않게 계속 바뀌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1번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2, 3번인 경우는 3번부터는 1번, 2번이 시험 쳤던 어떤 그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전달하면서 서로 서로 이렇게 구술이나 비행에 상관없이 함께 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공유를 해 주시면 서로 서로 시험 치는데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고 자신감도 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2월 14일 날 자격 1종 드론 자격시험 칠 때 나왔던 구술 내용에 대해서 언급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도 계속 관계되는 내용들이나 비행 기법이라든지 어떤 노하우 관련해서 계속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프면 안 됩니다. 건강하시고 안전비행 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